이스탄불의 4월 공기는 지중해 바람에 사프란 향이 살짝 뒤섞인 듯 달콤하면서도 묘하게 뜨거웠다. 바다 건너 푸른 물결이 한 걸음 뒤로 물러서자 그날 트라이아웃이 열린 실내체육관은 거대한 항아리처럼 열기를 머금고 끓어오르고 있었다. 전광판 불빛, 관객석의 긴장된 숨결, 그리고 선수들이 바닥을 박차며 만들어내는 쾅, 탁, 슥 의 리듬까지 모든 요소가 하나의 거대한 심장처럼 박동하고 있었다. 이른 아침부터 모여든 각국 스카우트들은 핸드폰 메모장에 이름과 숫자를 미친 듯이 적어넣었고 몇몇은 속삭이듯 정보를 교환하며 다음 보석을 찾기 위해 눈빛을 번뜩였다. 바로 그 현장에서 흥국생명이라는 이름이 7번째 순서로 불렸을 때 코트 한가운데서 동그랗게 말아 올린 긴 팔로 얼굴을 덮고 주저앉은 선수가 있었다. 레베카 라셈. 전광판 자막이 번쩍이며 이름을 두 번, 세 번 반복할수록 울음은 더 깊어졌다. 도무지 숨겨지지 않는 떨림은 목덜미에서부터 어깨, 그리고 두 무릎까지 전해져 관중석 맨 뒤에서 휴대폰으로 촬영 중이던 팬의 손까지 고스란히 전류처럼 흘러갔다. 놀라움은 곧 공감을 낳았다. 왜냐하면 이 눈물은 4년 전의 한밤, 인천공항 출국장 끝자락에서 삼키던 한숨과 맞닿아 있었기 때문이다. 2021-22 시즌 IBK 기업은행에서 조용히 해지 통보를 받던 날, 라셈은 캐리어 위에 엎드린 채 영문도 모른 채 흐르는 눈물을 주체하지 못했다. 더 준비됐어야 했는데. 그녀는 그 문장을 한참 되뇌다 비행기에 올랐고 그 뒤로도 새벽마다 그 문장은 꿈처럼 찾아와 발목을 잡았다. 그렇다고 발목이 잡힌 채 주저앉을 수는 없었다. 텍사스의 투박한 모래바람, 그리스 리가오라의 짠내 섞인 해풍, 푸에르토리코 산후안을 채우는 라틴 음악 비트 3개 대륙, 4개 리그, 6개 팀을 전전하는 동안 그녀는 고개를 들 때마다 세상의 공기가 조금씩 달라진다는 걸 배웠다. 그리고 어디에 서 있든 코트 위 중앙의 3m 선은 늘 똑같이 자신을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도. 그렇게 축적된 경험과 미세한 좌절 그리고 태극기를 떠올릴 때마다 심장이 과하게 뛰는 뒷맛이 오늘의 눈물을 만들었다. 그러나 라셈의 귀환은 단지 한 선수의 복귀 서사에 머물지 않는다. 1997년생 191cm의 장신, 손끝 길이가 네트를 훌쩍 넘고도 20cm 정도 더 남는 그녀는 북미 특유의 폭발력에 남부 유럽 리그에서 갈고 닦은 기술적 섬세함까지 갖추게 되었다. 예전엔 무조건 힘으로 꽂아넣다가 블로커 손끝에 볼을 잃는 경우가 많았다면 지금은 공중 체공 시간 동안 살짝 손목을 꺾어 궤도를 바꾸거나 마지막 스텝을 미리 두 박자 느리게 끊어 수비수를 헷갈리게 만든다. 푸에르토리코 리그 MVP를 받은 시즌에는 경기당 평균 득점 23.6점, 공격 성공률 54.1%, 블로킹 0.8개, 서브에이스 0.46개라는 괴물 같은 숫자를 찍었다. 하지만 숫자보다 더 놀라운 건 그녀를 상징하는 엑스트라 1초다. 득점 직후 라셈은 1초를 더 써서 늘 관중석을 바라보고 손바닥을 하늘로 들어올린다. 그 짧은 1초가 팬들의 가슴을 데우는 온기다. 흥국생명 사령탑 마르코 요시다 감독은 이 1초를 두고 기술이 아닌 진심을 입증하는 마이크로 사인이라 정의했다.
감독이 직접 관찰한 트라이아웃 영상 기록에 의하면 라셈은 토스가 뜨기 전 0.02초 더 빠르게 어깨를 돌리고 착지 순간 왼발이 땅을 스칠 때 2도 정도 안으로 말아넣는다. 이 미세 조정이 한국 V리그의 빠른 랠리 전환에 최적화된 비밀이다. 요시다 감독은 이미 팀 전술 노트에 라셈 러닝 플레이를 신설했고 세터 변지수에게는 라셈 앞으로 올 때는 무조건 볼을 반 박자 일찍 출발시켜라는 별도 지시를 내렸다. 하지만 그는 끝내 웃으며 덧붙였다. 그녀가 팀에 가져올 진짜 무기는 득점이 아니라 핑크색으로 칠한 손톱과 함께 날아드는 친화력일걸요. 실제로 라셈은 구단 관계자들을 처음 만난 날 사인회 때 절대 드레스 코드 놓치지 마세요. 핑크를 섞어야 팬들의 카메라 렌즈에 팀 로고가 예쁘게 보여요. 라며 농담 섞인 브리핑을 건넸다. 그런 그녀의 감각은 SNS에서 이미 핑크파워라는 해시태그로 번지고 있다. 팬들이 직접 제작한 핑크빛 응원 배너, 귀여운 코끼리 스티커, 라셈의 별명 중 하나, 그리고 경기당 50개 이상 업로드되는 팬아트까지. 라셈은 아직 비행기도 타지 않았는데 온라인 공간에선 벌써 홈경기를 완판시키는 흥행 포스터가 되었다. 문화적 어댑터이자 크리에이터라는 사실이 코트 밖에서도 입증된 셈이다. 그녀의 하루는 경기장을 벗어나서도 배구공과 핑크빛으로 이어진다. 오전 6시 알람 소리에 몸을 일으키면 제일 먼저 하는 건 아이스커피 대신 따뜻한 미숫가루를 한 컵 마시는 일이다. 몸을 차갑게 깨우면 점프력이 2시간 후에 떨어져요. 그녀가 직접 기록하고 검증한 루틴이다. 이후 약 1시간 동안은 스트레칭 지도 영상 대신 전날 직접 찍은 훈련 영상을 0.25배속으로 돌려본다. 팔 각도, 허리 각도, 공중에서 고개가 돌아가는 범위. 눈을 비비며 핸드폰을 든 채 지우개로 화면을 문질러 없앨 듯 집요하게 파고든다. 마치 물리학자가 칠판에 쓰인 공식을 미세하게 수정하듯 라셈은 자신의 동선을 끊임없이 업데이트한다. 오후에는 팀 미팅이 끝나면 어김없이 한국어 교재 세종학당 5단계를 펼친다. 최근에는 음절의 끝소리 규칙에서 막혔지만 옆자리 리베로 장시아의 도움으로 밥과 밥을의 발음 차이를 구분해냈다. 팬들에게 제대로 감사 인사를 하려면 억양이 정확해야 하잖아요. 그녀가 쑥스러워하며 웃을 때면 팀룸에 있던 모든 이들이 미소 짓는다. 이런 라셈의 태도는 포스트 김연경이라는 무거운 화두와 자연스럽게 이어진다. 2005년 데뷔 이후 한국 여자 배구의 간판이자 등대였던 김연경이 은퇴 카운트다운에 들어가자 팬들은 모두 다음에 대해 조심스레 이야기를 시작했다. 그리고 그 공백에 대한 서운함을 진정시키는 요소가 바로 정서적 충만감이다. 라셈은 그 기준을 충족하고도 남는다. 강력한 스파이크로 장면을 장식한 뒤 득점판을 흘끗 보는 대신 관중석을 바라본다.
허리를 꺾어 90도로 인사한 뒤엔 세터에게 먼저 달려가 토스 고마워 라고 하루 종일 연습한 한국어로 말한다. 그리고 하이파이브 대신 살짝 포옹까지. 그 장면을 지켜보는 팬들은 승패와 분리된 또 하나의 승리를 경험한다. 우리 팀의 서사를 사랑할 이유를 얻는 승리. 라셈은 올여름 흥국생명 연습 코트에서 첫 스크림지를 마치자마자 팀원들에게 라틴 댄스를 가르쳤다. 블로킹 훈련이 끝난 뒤 함께 빠르게 발을 굴러 리듬을 맞추는 미니 댄스인데 그 모습이 구단 공식 유튜브에 올라가자 조회수가 48시간 만에 150만을 넘겼다. 댓글엔 배구장에서 웨이브 타는 건 처음 본다. 팀 표정부터 남다르다. 라셈 때문에 세터도 무브먼트가 늘 듯 같은 글이 폭주했고 덕분에 흥국생명 SNS 팔로워가 일주일 새 3만 명 늘었다. 구단 마케팅 팀장은 광고 계약 제안이 벌써 7건이나 왔다라고 귀띔하면서도 라셈 효과는 아직 시작도 안 했다고 손사래를 쳤다. 그러나 화려함만으로는 스포츠 스타가 영속할 수 없다. 라셈의 진가는 훈련이 잘 풀리지 않을 때 더 빛난다. 최근 팀 합류 한 달째 되던 날 6대6 연습 경기에서 2세트 연속 범실이 많아지자 그녀는 스스로 타임아웃을 요청했다. 모두가 의아해할 때 그녀는 벤치 앞 무릎을 꿇고 팀원들에게 내 토스 타이밍 요청이 부담이라면 즉시 바꾸겠다. 어떤 조정이든 내가 맞추겠다고 진지하게 말했다. 그 순간 코치진은 물론 동료들도 고개를 끄덕였다. 외국인 선수가 팀 전략에 자신을 던지기란 쉽지 않은데 라셈은 기꺼이 자존심을 내려놓고 조정을 택했다. 이 에피소드가 훈련 다음 날 기사로 퍼지자 라셈은 실력도 실력이지만 마음이 김연경급이라는 댓글이 베스트로 뽑혔다. 덕분에 라셈을 바라보는 시야는 이제 단기 용병이 아니라 장기 동행자로 확장되고 있다. 그녀 역시 이를 반영하듯 최근 인터뷰에서 한국에서 은퇴 경기를 하고 싶어요. 그땐 관중석 핑크 파도만 봐도 울 것 같아요라고 말해 또 한 번 화제를 모았다. 어떤 팬은 커뮤니티 게시글에 라셈 귀화하면 한국 여자 배구 대표팀 높이 문제 단번에 해결이라며 농담 반 설렘 반의 글을 남겼고 그 아래엔 수십 개의 응원 댓글이 달렸다. 김치찌개에 밥을 말아 먹으며 매운맛 덕분에 긴장이 풀린다는 라셈의 일상이 회자될수록 우리 선수라는 단어가 물음표 대신 느낌표와 함께 자리 잡는 중이다. 이쯤 되면 라셈 현상은 단순한 개인 서사를 넘어 한국 V리그의 흥행 공식을 다시 쓰고 있다. 그동안 리그는 외국인 선수들의 화력에 의존하면서도 짧은 계약 기간과 언어 문화 장벽 탓에 팬덤의 깊이가 얕다는 지적을 받아왔다. 라셈은 그 한계를 정면으로 뒤집었다. 시즌 개막도 전에 팬들은 그녀의 플레이리스트를 궁금해하고 한글 실력이 얼마나 늘었는지 주간 점검하듯 관심을 보낸다. 라셈이 안녕, 잘 잤어요? 라고 라이브 방송에서 건네는 서툰 인사만으로도 좋아요가 5만 개 넘게 찍힌다. 왜냐하면 그 한마디에는 한국을 향한 그녀의 OFCOURSE가 아니라 INFACTICHOOSEYOU라는 진짜 선택이 담겨있기 때문이다. 물론 현실은 늘 녹록하지 않다.
V리그는 강력한 서버들이 즐비해 미국, 유럽과는 다른 리시브 서클 압박이 있다. 블로킹 또한 낮지만 빠르게 이동하는 패턴이 많아 파워 스파이커는 종종 울타리에 갇힌 듯 답답해한다. 라셈이 직면할 최대 과제다. 그러나 그녀는 이미 대비책을 준비했다. 오프시즌 동안 미국 텍사스주 오스틴에 있는 훈련센터에서 0.7초 안에 시야 확보 후 타격 결정을 목표로 맞춤 프로그램을 수행했고 트레이너는 반응 속도가 기존보다 18% 빨라졌다고 보고했다. 또 드론 카메라 2대를 활용한 360도 파노라마 스윙 분석으로 블로커 손 동선에 따라 6개의 스파이크 궤도를 구축했다. 이 데이터는 전부 USB에 담겨 이미 팀 분석 코치에게 전달됐고 흥국생명은 이를 바탕으로 라셈 전용 세트 플레이를 3가지 만들었다. 요시다 감독은 첫 경기부터 라셈 지수 콤비의 백속공이 통하면 리그 초반 판도가 바뀐다고 자신한다. 팬들의 기대도 가파르다. 개막전을 앞두고 공개된 티켓 판매량은 10분 만에 92%가 팔렸는데 이는 팀 창단 이래 가장 빠른 속도다. 특히 라셈 유니폼은 예약 첫날만 3만 5천 벌이 주문돼 구단이 급히 2차 생산에 돌입했다. 구단 샵 관계자는 심지어 팀명보다 REBECCA가 크게 새겨진 한정판 상품을 만들자는 제안을 받고 디자인 논의 중이라고 귀띔했다. 흥국생명 SNS 실무팀은 라셈 등장 후 해시태그 분석 결과 10대 후반 20대 초반 여성 팬 유입이 전년 대비 37% 늘었다는 리포트를 발표하며 새 광고주 영입에 여념이 없다. 라셈이 뿌리는 긍정 에너지는 리그 전반에도 은근한 파장을 낳고 있다. 인삼공사, 현대건설 등 라이벌 구단들도 잇따라 우리 팀도 외국인 선수의 로컬 라이프 콘텐츠를 적극 지원하겠다며 UGC 제작에 나섰다. V리그 사무국 역시 라셈 룰을 검토 중이다. 외국인 선수 의사소통을 돕는 통역 지원 예산을 확대하고 선수들이 자발적으로 한국어 문화 교육을 받을 경우 소정의 인센티브를 제공한다는 내용이다. 누군가는 라셈이 규정까지 바꿔놓는구나라고 농담했지만 이는 명백히 리그의 활력을 불어넣는 긍정 신호다. 결국 이 모든 사건은 하나의 문장으로 귀결된다. 스포츠는 점수만으로 끝나지 않는다. 레베카 라셈이 눈물로 돌아온 순간부터 지금 이 글이 완성되는 순간까지 우리는 숫자보다 빛나는 서사를 목도했다. 그녀의 스파이크가 코트에 꽂히는 소리는 단순한 충격음이 아니라 관중석 한가운데 피아노 건반을 두드리듯 마음을 울린다. 라셈이 더 높이 점프할수록 우리도 심장이 두 계단 더 높아진다. 그녀가 공중에서 그 짧은 0.1초 동안 얼굴을 관중석으로 돌려 미소 지을 때 우리는 R값과 W값, 승률 계산식을 잠시 잊고 와 그래서 스포츠를 사랑하지 라고 속삭인다. 이제 곧 개막전이 다가온다. 관중석은 핑크빛 파도와 함성으로 뒤덮이고 라셈은 그 가운데서 한껏 숨을 들이마실 것이다. 경기 시작을 알리는 휘슬이 울리고 세터의 손끝에서 떠오른 공이 그녀의 시야 한가운데 들어오는 바로 그 찰나 세계는 또 한 번 조용해질 것이다. 그리고 다음 0.7초 그녀의 오른손이 공을 때리는 순간이 오면 우리는 다시 한번 확신하게 된다.
스포츠는 인간의 몸과 마음이 동시에 떨리는 아름다운 예술이며 레베카 라셈이라는 새로운 화자는 그 예술을 한국어로, 핑크빛으로, 그리고 한 방울의 눈물로 노래하고 있다는 사실을. 이제부터 펼쳐질 2025-26 V리그의 드라마는 승패 그 이상의 이야기로 우리에게 달려올 것이다. 그리고 그 중심엔 변함없이 이렇게 쓰여 있을 것이다. 우리의 선수 레베카 라셈.